드립니다. 막걸리 한 잔!
안 나온다, 마이크가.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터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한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킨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못을 박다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킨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못을 박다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와, 나태주 씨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나태주 씨.
네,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인사드리네요.
그러네.
그러니까요.
네.
예.
아, 우리 나태주 씨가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마시니까 새해가
아.
네.
네.
아주 그냥 진짜 막걸리 술이잖아요.
네네.
네.
술술 잘 풀릴 것 같습니다,
막
아,
진짜.
취하진 않으세요?
안 취해?
아.
나태주의 노래에 취했죠.
그렇죠. 예. 아, 저희 진짜 정말 많은 분들께서 나태주 씨 진짜 목 빠져라 기다리셨단 말이죠.
네.
팬분들께 다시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또 활기차게 인사드리는 여러분의 활력난 태권트롤맨 나태주, 또 원주 시민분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팬분들 앞에서 다시 한 번 인사드립니다.
아, 예. 오늘 그리고 또 이게 전매 특허 아니겠습니까? 이 텀블링.
그렇죠. 네.
그리고 아킬레스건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제가 나이가 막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 괜찮으세요? 네네네. <laughs> 예.
용석 씨, 귀한 초대 가수 모셔놓고 그 아킬레스건부터 물어보면 어떡합니까?
네네. 네네네. 나태주 씨가 앞으로 계속 점프 많이 하셔야 되니까 혹시나
예, 예.
맞아요.
여쭤봤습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예.
나태주 씨의 전매 특허인 덤블링.
네.
네네.
오늘 많이 하라고 무대를 큰 무대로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이런 무대 오면은 마음이 편해요.
아, 진짜요?
마치 저희 집에 안방에서 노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 이거 원주로 이사 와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좋은 생각입니다.
진짜로.
나태주 씨를 위해서 이렇게 저희가 힘 좀 줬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진짜 2025년 종횡무진 열심히 활동했는데 2026년 어떤 계획을 갖고 있습니까?
네. 네. 2026년, 사실 2025년에 제가 원주를 한 6번 왔어요.
6번이요. 예.
정말 진짜 뜨거운 사랑을 원주에서 많이 받았는데 주구장창 2026년에도 그냥 원주에만 계속 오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네.
아, 예.
활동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좋은 생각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훌륭한 가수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laughs> 영혼이 많이 없으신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영혼이 가득 차 있죠, 지금.
아, 그래요? 이럴 때 형님도 2026년 우리 노기한 MC도 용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빠르지만 용 되시길 바랄게요, 진짜로.
네네네. 본인이 김용석이잖아요. 아니, 본인이 이름이 김용석이면서 왜 나한테 용대라 그러죠?
네네. 우리 노기한 MC도 용 되시고.
그럼 앞으로 저도 노기용으로 불러주시죠.
좋습니다.
예.
예. 자, 우리 팬분들께 나태주 씨가 두 번째로 선물해드릴 곡 어떤 곡이죠?
네.
제 노래 중에 말씀 잘하셨어요.
네.
용됐구나라는 곡이 있습니다.
그렇죠.
알죠.
예.
네네네.
그래서 어김없이 오늘도 이제 2025년 마무리를 잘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나태주의 용됐구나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노래 들으면 진짜 2026년 한 해 모두 모두 쑥쑥 성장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자, 그럼 여러분 큰 박수로 다음 곡 청해 듣겠습니다. 용 됐구나!
자, 머리 위로 박수!
용용용용 날아올라 나태주 빛내줄게 나태주 용대구나 나태주. 나태주! 나태주! 용대구나! 나태주! 나태주!
이쁜이 상큼이 모두 떠나고 갱처럼 살았습니다.
어서 나가!
운 좋게
태주 만나
사랑에 빠져 간만에 살만하네요. 못생기고 돈 없다고 뻥차고 사랑
나태주!
사랑거리 봄날은 못
사랑해!
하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준 당신 위에
나만 보여 나태주!
아무도 그냥 왔다 봄나게 살라고
나태주! 나태주! 용대구나! 나태주! 나태주! 용대구나 나태주 사랑해요 나태주 태주 날개 영원히 함께하자.
이리저리 핑계대고 뻥차고 떠난 사람
나태주!
때문에 술 마시다 첫사랑 만났다. 우리 하나만 사랑해준 우리 원주 시민 여러분들 위해서 언제나 그녀가 신나게 살 거야.
나태주! 나태주!
다시 만나 용대구나.
용대구나!
살겠구나
나태주!
살겠구나 원주 만나 용됐구나 원주 만나 용됐구나.
나태주! 용됐구나. 용됐구나 나태주! 용됐구나 나태주!
있잖아요. 힘들어 죽겠네.
너무 잘생겼어요!
앞전에 나 때문에 무대를 이렇게 만들어줬다 하는데 내가 안 돌고 백이겠어요? 내가 가만히 서서 노래 부르면 성에 차야 안 차요?
안 차요!
그러니까 우리 MC님들이 눈치가 좋아. 가수 힘들게 하는 거 진짜 최고라니까. 제가 근데 2025년 트로트 가수 중에 원주 제일 많이 온 스타 중에 하나예요, 제가.
맞아요!
그러니까 희한하게 한 달 전에도 여기서 공연했었고, 두 달 전에도 또 와가지고 여기 근처 야외 이제 공연장에서 공연했고, 올 초에는 또 태군 노래자랑 또 왔고.
맞아요! 맞아요!
이게 그러니까 원주하고 나태주하고 뭔가 인연이 있었나 봐. 전생에 둘이 사랑했나 봐. 오해하지 마세요. 전원주 아니에요. 지역 원주. 그 정도로 나태주는 또 우리 원주 시민분들, 그리고 이 원주 살기 좋은 아름다운 이 지역 원주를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에 다시 한 번 더 여러분께 고개 숙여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여기는 무대가 180도가 아니라 거의 360도 정도 되니까 여기까지 딱 계시더라고. 여기까지. 아무쪼록 오늘 또 2025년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죠?
네.
다사다난했고 또 여러분들 아주 추억의 한 페이지가 또 이렇게 넘어가는 오늘 하루를 남겨두고 2026년을 또 바라보는 여러분의 모습, 가수들을 맞이해주는 여러분의 모습, 또 우리가 송년 콘서트로 이곳에 모인 이유 다 내년에는 잘 되고 건강하기를 바라면서 예, 좋은 일들 많이 많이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네.
2026년에도 나태주가 제일 많이 올 수 있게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시고, 알겠죠?
네.
항상 지금처럼 많이 많이 웃으시면서 네, 나태주와 함께 열심히 열심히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무대 끝 아닙니다. 저 뒤에 어마어마한 아티스트 분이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니까 그분들까지 마지막 자리 함께 해주시고 박수 많이 쳐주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가수 나태주 인사드리고 메들리 올려드리면서 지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나태주였습니다. 자, 신나게 갑시다. 자, 박수.
당신의 사랑을
사랑해 나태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멋있어요. 내 품에 안고 우리 집에 갈까요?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다 같이 나는야 당신의 사랑한다 사랑해. 자, 뿌리고 갑니다. 뿌리고 뿌리고 뿌리고. 자, 신나게 놉시다. 박수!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다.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이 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누가 내가 붙잡고 가고. 자, 동쪽에서 저 마음속 아버님 누구뿐이고 당신뿐이고 엄마도 아버지뿐이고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자, 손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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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당신뿐이다.
아, 나태주, 네, 대단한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